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좌동에서 수리를 보내주셨는데, 이 기계는 브라더미싱의 GA15라는 갤럭시라는 약자로 GA15라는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 기계 사용자분께서 수리를 해보시려고 기계 전체를 뜯어 가지고 이제 부품만 보내주셨어요. 봉지에 싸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 기계를 워낙 오래되고 고착된 부분이 많아서 기계 전체 수리가 어려운 부분이 많아요. 집에서 가정에서 직접 자가 수리를 하시기는 불가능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기계는 전후진 버튼이죠. 전후진 버튼이 오랜 세월이 이게 기계가 약 한 30년 이상 된 기계라서 전후진 버튼이 사용치 않는 기계들은 오랫동안 장시간 사용하지 않게 되면은 이 버튼이고 이 기어 박스라고 그래요. 이쪽에 다이얼을 움직일 때마다 패턴 다이얼이죠. 패턴 다이얼 부분을 강제로 돌리게 되면 기어축이 나가버립니다. 이게 상축 기어라서 cam follow releasing이라고 그래가지고 상축 무늬를 달라주고, 또 다음에 select cam이라고 그래가지고 기어 박스 이런 부분이 으스러져요. 이 안에 작은 기어가 또 하나 있는데 다행히도 이 기계는 그 부분까지는 부서지지가 않은 상태입니다. 조심해서 사용하셔야 되는 거고, 고장이 났을 적에는 기계 전체를 자가 수리를 해 보시려고 뜯었다가 못 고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기계 때문에 연휴 동안 한 10시간에 걸쳐서 이 수리를 마쳤어요. 손 대시면 수리가 어려운 기계니까 유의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맡기세요. 예, 지금 저한테 수리 들어오는 기계들이 수리 불가능한 상태에서 간단한 수리 같으면 집에서 하셔도 되는데, 기계 다이얼이 움직이지 않는다 이런 경우는 무리하게 수리를 하다 보면은 기어박스가 부서집니다. 그러면 영원히 고치질 못해요. 고친다 하더라도 직선 바느질만 되게끔 이렇게 고치는 방법밖에 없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기계 못 쓰게 됩니다. 이런 거를 좀 유의하셔서 이게 왕복 택비 포함해 가지고 비용이 뭐 3만원대니까, 그렇게 3만원 4만원대니까 비싼 금액이 아니에요. 그래서 또 오랫동안 쓰셔야 되지 않겠어요? 이 기계를 또 이제 다시 조립해서 박음질 하는 것보다는 요 상태에서 박음질이 잘 되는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보면 실책이 있죠.
폴리를 돌려서 아직까지 안에서 바깥으로 이 패턴 select 다이얼 같은 거 부서져 버리면 못 고쳐요. 이 재봉틀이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예민합니다. 뭐 하나 바늘대 하나라도 틀어지면은 자가수리가 어려운 부분이에요. 전문가들만 손을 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함부로 자가수리를 해보시려고 하다가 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저한테 이제 기계 보내시는 분들이 아, 못 고치면 버리지 이런 생각으로 보내시는 것도 많은 것 같아요. 이거 전문가의 도움을 꼭 받으셔서 이 아까운 기계를 버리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리비용 이거 아끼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 재봉기는 바늘을 꼽아 봤어요. 전체적으로 이제 박음질이 아예 전혀 되지 못했던 기계죠. 직선 바느질, 지금은 완벽한 수리가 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어렵게 박음질이 되고 있습니다. 전후진 버튼 또 역시 잘 되고 있고요. 예, 다행입니다. 이래도 땀수 이렇게 하면 촘촘해져야 되겠죠. 촘촘하고 넓고 전진하고 후진하는 버튼 정상 작동되고 있고, 다음에 패턴 다이얼이라 그러죠. 이렇게 패턴 무늬 모양을 내는 건데 적어도 지그재그 바느질은 되어서 나와야 됩니다. 오버록 대용으로 사용하는 거니까 지그재그 바느질 정상 작동되고 있는 이런 모양입니다. 세발뜨기 바느질도 역시 되고 나오고요. 예, 장시간 걸쳐서 기계를 거의 분해, 새로 만들다시피 하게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린 기계입니다. 잘못 뜯어서 자가 수리 해 보시려고 그러다가 못 쓰는 경우가 있으니까 실험용으로 하시기에는 이 기계가 조금 고가의 재봉틀이었어요. 옛날에. 각종 기능들 정상적으로 작동되는가를 확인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삼중격 직선 바느질, 그 다음에 오버록 스티치 전후진 바느질. 보시는 것처럼 수리가 잘 되었습니다. 요게 위에 바느질이고 요게 이제 밑에 바느질인데 정상적으로 박음질이 돼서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계 집에서 직접 고쳐 보시려고 그러다가 못 쓰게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걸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수리가 잘 돼서 다행히도 내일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좌동으로 보내지는 브라더 미싱의 갤럭시 15라는 기계, GA15라는 기계 수리를 마치고 박음질하는 영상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